안녕하세요, 유튜버 노브레싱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부터 시작입니다. 바로 올스위머 일본 마스터즈 대회 겸 여행 1일차. 지금 공항에 다 모였고요. 이제 같이 일본 여행을 가는 혜령이와 승훈이 형님 그리고 카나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저기 여권.
갑자기 표정이 갑자기 굳게.
아, 놀래라. 와.
<laughs> 둘 다 같이 나와도 돼요?
근데 우리 둘 다?
둘이 같이 나와도 돼요? 상관없죠?
우리 여행 간 사람들 다 나와야 돼.
아, 오케이. 다 나와야 돼?
<laughs>
내가 찍어주면 되겠다.
오늘 카메라맨으로 같이 일본 가실래요?
비행기표 끊을까? <laughs>
진짜 같이 갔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그러니까. 어딨지?
아, 저기 계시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
안녕하세요. 진짜?
방금 온 거예요?
못 보긴 하는데 타고 가면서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.
가서 열심히 찍어야 되겠다. 나는 그 브이로그 이게 되게 재밌던데.
아, 진짜요?
그때 시상대 말고 그 전에 갔던데 생체 그 진짜 재밌던데.
아, 예. 아, 진짜요?
열심히 찍어야 되겠네요.
그런 게 재밌더라고.
일단 일본은 최대한 4일간 동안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
아,
네.
재밌게
그래도 보시니까 한번 나오셔야죠, 어머니. <laughs>
아, 자다해가지고 아, 이 생각을 못했네.
지금 뭐 할 게 많은데 왜 이렇게 하기 싫죠? 귀찮다.
스트레스 받아요.
아, 귀찮아. 귀찮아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아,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같이 다른 거 하나 안 드실래요?
아, 이 순간을 좀 천천히 즐겨야 돼. 이거 알지? 눈 딱 깜짝하면 우리 한국 와 있다니까.
아,
저도 일본 갈래요.
<laughs> 오사카에서 봅시다.
한 1시간 좀 더 걸리지 않나?
오케이. 오사카 도착. 오늘 저녁 메뉴 뭐야?
오늘 뭐 먹어요?
갑자기 진짜 맛있는 라멘 먹고 싶다.
우와.
라멘 좋아.
아, 그래 저는 근데 집에 갔다.
아, 집에 갔다 와야 돼요?
좀 이따가 집
오케이.
챙기고.
맛있는 라면 먹으러 갑시다. 우리도 일단 호텔로 가야 되나, 맞지?
응.
리무진은 한 가격이 얼마 정도 하지?
별로 차이 안 난대.
이게 버스예요, 버스.
그 한 번에 약간 공항 버스 같은
아, 버스야?
버스야.
건가?
네. 그런 게 없어요.
아, 없대요.
어?
그냥 전철 타야 될 것 같아요.
다시 올라가시죠.
요거 혹시
제가 대축전 영상 1편을 올리고 2편이 <laughs> 지금 안 올라가고 있어요.
제야 53분 걸리는데?
아, 몇 달째.
저 갔다 와서
이제 이 일본 영상도 4일 동안 남기게 되는데, 만약 대축전 영상이 안 올라가고 이 일본 영상이 먼저 올라간다면 대축전 2편 영상이 그냥 유기가 되어버린 겁니다. 와, 날씨가 와,
날씨 습해. <laughs>
진짜 습하다. 나오니까 바로. 지금 어때? 약간 대구랑
습한데?
습한 게 너무 심하다.
좀 많이 습한데?
여기서 햇빛 맞아버리면 바로 기절인데 이거.
대구는
예.
가봅시다.
하나님 어디로 가요?
저는 이쪽.
아, 이쪽으로 가요.
네.
오늘 저녁에
제일, 아, 오늘 저녁에.
이따가 할게요.
네, 이따가 저희 잘 살아 나가보겠습니다.
저희는 저거
네.
예.
6시 31분에 오는 거 그냥 타고 가면 되는 거죠?
네, 이미 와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오케이.
오케이.
알겠습니다.
가봅시다. 조심히 가요.
좀 이따 봐요.
이따 봐요.
가자.
카드를 넣나? 오!
4번.
4번. 나 근데 일본 지하철이 너무 좋더라. 일본만의 감성이 있잖아.
와 있다. 이거 맞지?
이거 와있네. 그치? 4번. 오케이.
가는데 가는 거 아닌가? 근데 다 맞겠지?
와 있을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.
여기.
여기 앉을까?
응.
오케이.
일단 무사히 지하철 왔습니다. 이 한 숙소까지 한 50분?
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?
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내려가고 있는 우리 올스위머들. 여기 출구 있네. 적혀있네, 여기. 출구라고 아예. 자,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.
네.
자, 이쪽입니다, 이쪽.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짐 풀고 먹기에는 우리가 못 견뎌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그냥 가는 길에 아무 때나 맛집인 것처럼 보이는 곳 있으면 가서 먹고 숙소로 갑니다.
지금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.
라면?
라멘, 라멘?
라멘?
라멘 진짜.
와, 드디어 처음으로 일본 바깥 세상 왔습니다.
하늘.
와,
하늘도 이쁘다.
미쳤다. 야, 여기에 이제 딱 걸터서서 사진 찍으면 개 예쁠 것 같은데? 여기 이제 사진 남겨볼까? 맞지? 내가 찍어.
오.
이거 내 지금 잘 찍히고 있는지 한번 봐줄래?
잘 찍고 있는 것 같은데. 근데 혜령이는 배경 상관없이 자기 잘 나온 거 선택하잖아.
둘 다.
<laughs>
얘기하지 마요.
아, 오케이.
일단 먼저 한번 확인해. 확인.
오!
오, 이 정도 받는 게 좀 괜찮은데.
오! 오!
검수 받는 중. 이거.
그런 느낌으로 한번 더 찍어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좋아, 좋아, 좋아.
시작했습니다.
<laughs>
뭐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혜령아, 너가 좀 꼼꼼한 이유가 있었구나. 잘 찍네. 와, 생각이 지금 좋은데?
괜찮아?
오, 좋아요, 좋아요.
진짜 이쁘다.
오, 오케이.
어때요?
오, 오, 괜찮다. 오, 괜찮다.
<laughs>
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지금 일본 거리를 걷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. 어? 라면집이다.
라면? 어? 여기 갈까요?
맞지?
아, 맛있어.
여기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딱 우리가 원했던 곳이잖아.
지금 걸어서 우리 숙소 1분 거리거든.
아, 그럼 놔두고?
놔두고 가.
놔두고 가.
응, 여기.
오케이. 와, 우리 숙소 앞에 이렇게 맛집 라면.
어, 여기 뭐 많다.
뭐야?
오, 오,
아, 저기 약간 술집 느낌이야, 저기는. 저 가볼까?
아, 구경 뭐.
일단 구경 가보자. 짐, 아니, 짐 놔두고.
아, 좀 놔두고?
아, 구경하고.
아, 구경하고?
아, 지금 놔두고
짐 놔두고.
좀 놔두고? 아, 뭐야.
짐 놔두고.
가벼운데.
오.
들어가시죠.
오!
오, 어때, 어때?
어때요?
어, 그냥.
어?
그냥
그냥, 뭐, 방. 그냥 방.
그냥 방.
그냥 방.
여기 재밌겠다. 저녁에 이렇게 칸이 오면.
오케이. 와.
와, 진짜 그냥, 딱 깔끔하고 좋다.
나 괜찮은데? 어.
딱 하루 묵고 가기 좋은 곳.
그러니까. 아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본 숙소 치고는 큰 편인 것 같다.
약간. 아, 이게 큰 편이라고?
어. 난 진짜 좀 작은 데서 잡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좀 큰 편인 것 같은데?
어. 와.
내가 사진상 봤을 때 좀 엄청 작을 거라고 생각했었거든. 근데
과연.
아, <laughs>
이건 좀. 아.
아, 우리 첫 음식점이네.
그니까.
자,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. 국물부터 맛보겠습니다. 국물. 와, 국물이 지긴다. 와, 와.
다시 먹는.
<laughs> 와.
감사합니다.
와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건 뭐야?
말이 없어진다. 아, 진짜 너무 행복하다. 행복하다, 진짜.
진짜 맛있게 잘 먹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를 확실하게 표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. 토테모
우리 내일 수영장 가는 거 맞지?
수영 대회인데 역대급으로 준비를 안 한 대회인 것 같아.
<laughs> 진짜.
그래서 그냥 놀러 가는 김에 대회 뛰자, 이런 마인드가 좀 센 것 같아.
응.
그렇지.
목적이 시합이 아니에요. 휴가.
그냥 좀 쪽팔리는 뭔가 DQ 이런 건 하지 말자.
<laughs>
그리고 막 정신 놓쳐서 막 시합 못 뛰거나 그런 거 하지 말고.
못 뛰고. 아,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.
정식적으로 시합에 열심히 임하되 못 나온 기록에는 아무렇지 않게. 그렇지.
음, 음,
이런 마인드로.
해도 최선을 다해야지.
음,
최소 내가 27초 나오는데 28초 나왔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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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괜찮아. 안 괜찮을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너
오케이.
라면 먹었으니까 빙수 먹어줘야지.
아니, 약간 옛날 그 초등학교 때 앞에 슬러시 같은 그런 느낌.
그니까, 응. 집만 먹으면 얼음만 남는 거.
어.
너무 낭만 있는데?
와, 뭐야. 와, 담배 냄새. 와. <laughs> 담배 냄새.
무슨 냄새요?
약간 상남자의 마차네.
어. 앉아있는 사람도 약간 분위기가 상남자다. 먹어봅시다. 어떤 맛이 날지.
예상되는 맛이긴 하거든요.
어. 그냥 딱 예상된다.
그 맛이 맞는지.
와?
그 맛?
아니야. 아,
아니에요.
아니야?
진짜, 진짜 맛있어. 와, 이거 시럽이 미쳤네.
어? 뽕따 소다 맛이네.
뽕따 맛이네.
근데 진짜 단 뽕따 맛이다.
음,
아.
맛있다. 아, 어떻게 여기서 그 반응이 나올까 했었거든?
음.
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
약간, 오! 이런 느낌이지.
이 기대를 좀 덜 해야 되나?
<laughs> 그냥 전부 다 쓰레기 같은 맛이라 생각해야지.
그래야지 그런가? <laughs> 아,
<laughs>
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시리즈 같은.
이거 도수 몇 도야?
다.
와! 난 차에 4가 좋을 것 같은데?
아, 웰치스 할까요?
이거 너무, 7 너무 셀 것 같은데?
이거 할까요?
나 오늘 요거 하나 사자.
와.
그래.
어, 다르다.
다르긴 하다.
아니, 요거 두 개잖아. 두 개잖아.
우리는
나는 하나.
우리 3개.
요런 거.
일본 1일차 마무리는 우리 숙소에서.
먼저 뛰면. 네. 또 일본 왔으면 편의점 와야죠.
우리가 일본 여행 짠다고 멜트커피에서 모인 게 진짜
어, <gasps> 맞아.
그러니까.
그
아, 뭔가 지금 이쪽 보는 게 좀 어색하다. 원래 한국에서는 이쪽을 봐야 되는데.
아, 맞네. 맞네. 그러면 일본에서 수영하면 좌측 보행인가?
어?
우리 몸 풀 때.
쉽진 않은 것 같은데?
난 뭔가 좌측 보행인 것 같아.
자체 왜?
난 아니다.
아니다. 혜령이는?
아, 나도 아닌 것 같아요.
우측으로 가?
우측으로 갈 것 같은데?
왜? 수영만?
근데 왜냐면 일반 시합 같은 것도 보면
그러니까 나도 일본에서 좌측으로 했으면 기억에 남았을 텐데 그런 기억이 없어.
아, 그러면 우측이 맞는 것 같다.
내일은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.
거의 1000명 넘게.
아, 긴장된다. 그러니까 그 시합이 긴장되는 게 아니라 그런 분위기가
분위기. 약간 수영 처음 배운 사람들이 수영장 처음 가는 느낌이 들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어? 어떻게 보면 형 국제시합은 처음 아닌가?
처음이죠. 완전 아, 다 경험자들이구나. 아, 이거야. 이 경험자들이었네.
열어주세요.
열어줬어요.
Hi.
아, 잠시만.
왜?
안경.
진혁쌤도 이거 들고 가세요.
오, 뭐예요? 뭐?
에너지 젤리. 밥 대신 바쁠 때 그 급하게 먹는.
오. 바쁠 때 급하게 먹는?
<laughs> 약간
이거 3%는 알코올 취소 아니죠?
아니, 아예
3% 적혀있는데 이거. 술 드실 거예요?
아니요.
진짜 하나 남는데 안 먹어요? <laughs> 근데 이 정도는 뭐 이게 이 정도는 저기 지수가 알코올 5% 5%는 뭐.
이 정도?
근데 오히려 <laughs>
또 시작됐다. 또 시작됐다.
이게 또 당이기 때문에 내일 힘을 더 낼 수 있어.
무슨 논리?
우리 개형 순서가
뭐 어떻게 했더라?
개형 잘
제가 3, 2, 3.
아, 2, 3, 아, 오케이.
1, 2, 3, 4.
1.
아, 나 떨린다 갑자기. 와, 이거 뭐야?
자, 홍계영, 홍계영은 배편 접자.
나 지금까지 아무렇지 않았거든.
아, 잘해요, 진짜로.
아, 이거 배영 한번 맞춰봐야 되겠다. 스타트. 나 렛츠 스타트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진짜요?
네.
레지 그거 맞추는 것도 자기가 해야 돼.
그러니까요. 저 그거 만져본 적도 한 번도 없어.
<laughs> 재밌다, 재밌다.
같이 먹을래요?
한 입만 먹어봐봐요.
맛만.
아, 한 입씩. 다 먹지 마.
저는 근데 아는 맛이어가지고.
아는 맛이에요?
네.
달달한 맛?
하이. 이거 먼저 드셔보세요.
아니, 먼저 먼저 드세요.
<laughs> 맞아.
아, 저는 이거 먹었으니까. 맛만.
약간 뭔가 그
아니야. 아니야.
웃겨.
아, 그 사자성어 뭐더라?
어, 원래 맛이랑 좀 달라요.
더 맛있죠?
맛있는 쪽?
더 맛있죠?
네, 그 매실이랑 플러스 약간 청귤 맛이 나요.
어, 응. 오.
약간 스다치?
수다치인가?
네.
그,
응?
<laughs> 나 한 입 먹어볼래요.
아, 좀 신기하다.
근데 저는 이 맛 좋아해요.
아, 지금 넘기지 못해.
아,
<laughs> 눈썹이 이렇게 됐어.
신기해.
아, 아,
약간 탁한 수정과 느낌이다.
나도, 나도,
요런 냄새.
어, 수정.
수정과. 탁한 수정과.
나도 맛만 볼래.
아니 이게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역체감이 확 나온다.
아, 요런 맛.
확 역체감이.
이거 덜 달아요.
나도 맛.
아, 요런 맛.
약간 일본인만 좋아하는 맛.
음, 음.
아, 진짜 수정과 맛 난다.
<laughs> 맞지?
응. 나 수정과 별로 안 좋아하는데.
탁한 수정과.
갑자기 코 막히려고 그,
<laughs>
아, 오.
너무 친절해요.
맞아.
다.
친절해요.
어.
오.
제가 작년에 일본 놀러 갔을 때 저만 좀 이상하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일본 그 여자 직원들이나 지나가는 여자들이 약간 저를 좀 쳐다보는 게 <laughs> 약간 좀 조금이나 좀 <laughs> 약간 좀 착각하게 만드는 느낌으로 나를
음. 오.
아니,
좀 이렇게 관심 있어서 보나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그래 있지 않나?
느꼈나?
나 느꼈지.
왜 이래요?
역시 이거 느낀 사람 느낀다니까.
머리
<laughs>
느낀 사람 느낀다니까.
진짜 모르겠어요.
진짜. 아니야, 원래 같으면 한국에서 만약에 그냥 여자 남자 지나가잖아?
응, 응,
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하다가 이런 느낌이야. 근데 일본은 봤어.
응, 응, 응.
어?
이런 느낌이야.
어, 맞아, 맞아. 의식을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눈 마주치는 시간이 좀 길어요.
아, 야, 길다.
오.
원래 근데 그래 봐요?
진짜 이해 안 되는 표정.
전혀 이해 못하고 있어 지금.
어, 피,
근데 잘생겼어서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.
아, 잘생기면 찍거나 이러면 와 멋있다. 잘생겼다 이렇게.
그렇지, 어.
저 사람 내 스타일이다. 약간
아, 와, 씨, 이거 잠깐만.
아.
앞으로의 3일 기대되는데 진짜.
그, 잘생겼다. 카코이? 카코이 맞죠?
가까이 예.
어, 카코이, 카코이, 카코이 많이 들렸나?
콜만.
나 지금 키읔 좀 들릴 것 같은데 키읔.
왜 이래요? 왜 이래?
잘 주무시고요. 내일 조식 때 뵙겠습니다.
네.
밤에 안녕히 주무세요. 일본어로 어떻게 뭐라고요?
오야스미.
오야스미.
오야스미,
오야스미.
오야스미.
오야스미. 투. 끝.
됐나?
조식 신청 끝.
오케이.
일본 1일차 오도록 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소대는
Good night.
Good night.